5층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야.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랜드 댄드입니다. 오늘 낙찰받고 매도한 집에 한번 찾아왔습니다. 이 집은 1억 4,020에 낙찰받았고요. 2억에 매도가 됐습니다. 와우, 놀랍지 않나요? 굉장히 크게 이제 낙찰을 받았는데 사실 이 집은 인테리어가 돼 있죠, 지금? <laughs> 되어 있어요. 되어 있어요. 자, 그런데 이 집을 사실 처음에는 낙찰을 1억 4,020에 낙찰을 받고 1억 7,700에 사실 분이 있다고 해서 가계약까지 진행이 됐는데 그분이 뭐 개인 사정으로 인해서 계약을 취소하게 됐어요. 뭐 안타까운 일이지만 어쩔 수 없죠. 하지만 그 뒤에 이 집을 저는 1,300만 원을 들여서 인테리어를 했고요. 그 다음에 2억에 매도가 됐습니다. 인테리어 한 번 했을 뿐인데 1,000만 원 정도의 수익을 더 남기게 된 거죠. 인테리어 기간은 약 한 달 정도 걸렸고요. 한 달 하고 나서 1,000만 원 정도의 추가 수익이 더 생겼습니다. 그러면은 이 인테리어를 할 때 어떻게 하면은 좀 더 추가적으로 돈이 생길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한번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럼 이렇게 할 수 있는 집들은 어떻게 알아볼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한번 오늘 여러분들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집을 낙찰을 받으실 때 저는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가 집 내부의 상태라고 생각을 해요. 그럼 대부분 분들이 이렇게 물어보세요. 아니, 낙찰받기 전에는 집 내부의 상태를 확인할 수 없잖아요. 어떻게 확인해요? 아니에요, 여러분들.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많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집 밖에서 확인을 하는 거예요. 자, 집 밖으로 한번 나가볼까요? 자, 첫 번째, 요런 도어락을 통해서 이 도어락이 좀 깔끔하고 새 거고 문 전체가 깔끔하다면은 집 내부도 깔끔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되고요. 그런데 이 집 밖에 있는 도어락이나 문 상태로 집 내부의 전체적인 거를 확인할 수가 없죠. 두 번째는 집주인한테 또는 세입자한테 부탁하는 거예요. <laughs> 무슨 귀신 신하락 까먹는 소리세요? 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자, 요거 굉장히 좋은 제가 핵꿀팁을 알려드릴게요. 대부분의 소유자들 또는 세입자들은 낙찰자들이 오면은 내가 그 사람이랑 싸워야지 하는 것보다는 좀 무서워하는 감정이 훨씬 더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분들에게 조금 더 친화적으로 다가갈 수 있는 단어들을 얘기를 하면은 그분들이 좀 더 반겨줄 거예요. 무슨 소리지? 자, 저는 이렇게 합니다. 자, 띵동 눌렀어요. 띵동 누르면은 누구세요? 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 그러면은 아, 요 집에 지금 경매가 나와서 입찰자인데요. 이사비 때문에 왔어요. 또는 뭐 바로 그냥 아, 이사비 때문에 왔는데 혹시 얘기 가능할까요? 하면은 그분이 이사비요? 무슨 이사비 말씀하세요? 이러면은 아, 안에 계시는 소유자분 또는 세입자분 맞으시죠? 저는 입찰자인데 이사비 정도로 얼마 정도 원하시는지 한번 얘기를 듣고 어느 정도 드릴 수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기 위해서 왔습니다 라고 얘기 드리면은 대부분의 소유자들 또는 세입자들은 자기가 얼마 정도 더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해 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면 한번 이제 얘기가 진행이 됩니다. 그러면은 아, 그럼 혹시 얼마 정도 주실 수 있는데요? 라고 이제 얘기를 하실 거예요. 그럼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아, 저희가 집 내부 상태를 보지 않고는 어느 정도 이사비를 드릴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바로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 혹시 괜찮다면은 집 내부를 잠깐 보여주신다면은 저희가 얼마 정도 이사비를 드릴 수 있는지 확인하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라고 하면은 한 열의 아홉 분들 중에는 열의 아홉 분은 그럼 들어와서 한번 보세요 라고 얘기를 하실 거예요. 그러면서 집을 딱 들어가지고 보셔야 될 게 있어요. 인사하고 그분이랑 이제 성향을 파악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집 내부의 상태가 어떤지를 확인을 하는 건데, 그냥 집 내부를 쭉 한번 훑는 걸로는 부족합니다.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그러면 제일 먼저 왔을 때 뭘부터 봐야 되냐? 요걸 보셔야 됩니다. 밖에 풍경? 아닙니다. 요 샤시를 보셔야 돼요. 샤시가 인테리어 하는데 <laughs> 가장 큰 비용이 나가요. 이 샤시가 만약에 알루미늄 샤시로 되어 있거나 바람이 숭숭 새는 샤시다 그러면은 한 번에 거의 뭐 한 1,500만 원 바로 나가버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샤시 굉장히 유심해서 요 샤시 이 정도면은 더 쓸 수 있는데, 또는 아, 요 정도면은 문제 없네, 또는 교체해야 되네, 이런 것들을 먼저 체크를 하셔야 되고요. 체크하신 다음에 쭉 둘러보면서 문을 확인하셔야 돼요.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필름 처리가 다 되어 있습니다. 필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전의 문 상태도 뭐 좀 보실 수는 있겠지만 이전의 문 상태도 나쁘진 않았어요. 나쁘진 않은데 조금 올드해 보여가지고 제가 필름으로 깔끔하게 좀 이렇게 덮었습니다. 그런데 이 문이 좀 너무 오래된 나무 문이었다거나 그러면은 필름으로 아예 이렇게 마감 처리를 이렇게 덮지를 못하는 경우도 있고요. 페인트를 칠하더라도 금방 산티 나 보이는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문 상태가 안 좋으면은 문 하나당 거의 60만 원씩 나가요. 그럼 60만 원이면은 문이 집에 4개가 있다. 60만 원 곱하기 4개니까 240만 원이 바로 나가버리는 거죠. 5개가 있다? 300만 원이 나가버리는 거예요. 굉장히 큰 비용이 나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것 굉장히 조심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또 보셔야 될 게 보일러실로 직행을 합니다. 보일러실로 쭉 가셔가지고요.
그냥 보일러 보고 좋네, 귀뚜라미네 브랜드를 확인하는 게 아니라 내리셔가지고 시공연월일 딱 보시면 2019년이라 적혀있죠. 보일러도 좀 비용을 많이 잡아먹는 것 중에 하나예요. 만약에 저게 여기 아파트가 건축된 것과 동시에 <laughs> 생긴 보일러다 라고 하면은 교체를 또 해야 될 수도 있고 뜨거운 물이 잘 안 나온다거나 또 오랫동안 또 방치된 아파트의 경우에는 새로 설치를 해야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비용이 추가적으로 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일러가 언제 설치가 됐는지도 한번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화장실을 딱 들어와가지고 아, 죄송한데 손 한 번만 씻고 될까요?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서 화장실을 쓱 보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 집 화장실이 굉장히 인테리어가 잘 돼 있죠. 요거는 이전에 타일들을 걷어내지 않고 덧방으로 타일을 설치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미 집을 확인을 했을 때 덧방 처리가 된 화장실이라면은 이제 그 덧방대다가 한 번 더 타일을 얹히기에는 굉장히 리스크가 많이 따라요. 그렇기 때문에 덧방이 되어 있는 집이라면은 이 덧방을 다 걷어내고 새롭게 타일을 설치를 해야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추가적으로 비용이 굉장히 더 많이 들기 때문에 딱 화장실 오시면은 이 타일이 덧방이 된지 안 된지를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이런 거 체크를 어떻게 하냐. 또 요런 것들 지금 살짝 튀어나와 있죠. 이 덧방을 되면은 조금씩은 튀어나와 있어요. 이전에 화장실 높이도 조금 다르고요. 보통 요렇게 화장실 높이로 보면은 지금은 신발 하나 정도가 딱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지만 덧방이 안 된 상태라면은 조금 더 내려가 있을 거예요. 또는 거의 붙어 있다. 화장실이 붙어 있다면은 이 화장실을 다시 타일을 끼우는데 더 많은 비용이 들겠구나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요렇게 오늘 인테리어를 할 때 좀 중요하게 봐야 되는 요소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 집을 처음 봤을 때는 어마어마했어요. 진짜 장난 아니었거든요. 그런데 다행히 메인이 되는 핵심 요소들, 인테리어 할 때 가장 돈이 많이 드는 샤시, 문, 보일러, 화장실, 그 다음에 주방을 빼먹었네. <laughs> 주방까지 굉장히 괜찮았어요. 주방도 보시면은 이 주방도 요런 나무들이 부식이 되어 있으면은 교체가 아예 하나 좀 일부 교체가 아니라 전체를 다 교체를 해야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잘 보셔야 됩니다. 요거는 지금 이제 요 대리석은 그대로 두고 하부장이랑 상부장만 일부 교체를 했습니다. 안에 보시면 여기는 지금 다 교체가 되어 있는데, 이런데 내부로 보시면은 예전에 있던 하부장이 그대로 있고 문만 지금 교체가 된 거죠. 근데 문만 교체가 되더라도 굉장히 깔끔해 보이고 이뻐 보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만약에 이렇게 집 내부를 볼 수 있는 기회가 생겼다면은 총 5가지. 첫 번째, 샤시 바로 보셔야 되고요. 두 번째, 보일러 확인하셔야 되고요. 세 번째, 문의 상태 확인하셔야 되고요. 네 번째, 화장실이 덧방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하셔야 되고요. 다섯 번째, 싱크대를 좀 재활용할 수 있는지 아니면은 다 걷어내야 되는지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싱크대 같은 경우에는 물을 먹으면은 이게 늘어나기 때문에 그런 것 같은 경우에는 재활용할 수가 없어요. 다 걷어내셔야 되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비용이 더 들 수도 있겠죠. 그러면서 여섯 번째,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안에 짐이 얼마나 더 많이 있는지를 한번 확인하셔야 돼요. 만약에 안에 있는 분이 좀 단출하고 짐이 많이 없다 하면은 명도를 진행을 할 때 이사비가 좀 덜 들겠지만 짐이 방마다 가득 가득 차 있다 하면은 이사비가 굉장히 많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굉장히 조심해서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오늘 집을 볼 때 어떤 부분들을 확인해야 되고 어떻게 집을 좀 확인할 수 있는 노하우가 있는지를 여러분들께 설명드렸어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또 추가적으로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 저희 단톡방에 오셔서 질문해 주신다면 저희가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